낙화축제도 그렇고 빛축제도 그렇고 전국 각지에서 운영되고 있는 축제들이에요. 그리고 이 빛축제 같은 경우는 뭐 언론을 통해서 보겠지만 돈잔치다.
됐을 때와 안 됐을 때의 극명하게 차이점은 있기 때문에 그 세종보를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음. 신도시를 벗어나서 읍면 지역으로 한번 가보시죠. 읍면 지역에서 시정 사기의 또 핵심 과제 가운데 하나죠. 그 비단강 금빛 프로젝트. 사실 좀 굉장히 이름이 근사하기도 하고 굉장히 좀 생소하기도 한데, 뭐 결국엔 금강 또 빛 이걸 잘 활용을 해서 지역의 좀 대표적인 컨텐츠로 만들어 보자, 뭐 이게 아닐까 싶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민호 시장의 임기 초반에 여러 가지 이제 아이디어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제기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저희가 듣고 있는 것도 여러 가지가 좀 있는데, 일단은 어떤 아이디어들이 지금 뭐 구상 단계, 뭐 전혀 실행 단계는 아니죠. 어떤 것들이 지금 아이디어 차원에서 좀 나오고 있는지 한번 저희가 듣고 있는 이야기들 몇 가지만 좀 제시 좀 한번 해줄까요?
비단강 금빛 프로젝트는 말 그대로 그 비단강이라는 어떤 표현을 받고 있는 금강을 활용해서 어, 다양한 도시 활력을 불어넣는 프로젝트를 하자라는 것이고, 그, 그것을 위해서 뭐 아이디어가 예를 들어서 보행교, 원형 보행교 그 안쪽, 안쪽에 그 금강 위에다가 수상 무대를 설치하자라는 것도 있고, 금강 보행교와 동일한 오형의 대관람차를 대칭으로 만들어 보자라는 뭐 이런 아이디어들도 있고, 그리고 그 위에 어떤 그 유람선이라든지 좀 배를 띄워보자라는 뭐 아이디어도 있고, 뭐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어, 그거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뭐 최민호 시장 같은 경우에는 금강보행교의 남북측 광장 입구를 어, 개폐를 통해 가지고 어, 이탈리아의 콜로세움 원형 경기장과 같은 어, 공연장과 같은 뭐 그런 시설로 한번 형상화를 해보자, 뭐 이런 아이디어도 나오고 있고, 어쨌든 아이디어고요.
아, 어.
그 아이디어가 결과적으로 이렇게 해봅시다라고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 일억 오천만 원의 용역 예산이 그 아이디어를 총합해서 이런 것들이 좋겠다라는 제안을 내년 상반기 정도에 내놓을 것 같고요. 그 과정에서 뭔가 구체화된 어떤 실행 계획이 나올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금강 보행교를 중심으로 한 여러 가지 이제 물과 빛의 자원을 이제 활용하는 그런 테마가 좀 될 것 같긴 한데, 중요한 거는 사실 아까 계속 언급을 했지만 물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결국에 지금 세종보가 있긴 있는데 지금 뭐 전면 이제 개방되어 있는 상황이어서 사실 금강에 굉장히 특히나 이제 갈수기 때문에 물이 굉장히 부족한 뭐 이런 상황을 좀 겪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뭐 최민호 시장도 세종보 재가동 필요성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좀 언급을 하는 것 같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전 두 가지가 있어야 돼요.
네.
뭐 시민들 열망 뭐 이런 걸 떠나서 현실적으로 물하고 돈.
네.
물하고 돈이 있어야 돼요. 일단 물을 보면 지금 비단강 금빛 프로젝트를 추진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제 세종보를 재가동해야 된다는 입장이에요.
음.
근데 지금 오래 멈췄잖아요. 그리고 유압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시 입장에서는 좀 재가동이 좀 힘들다.
네. 음.
그래서 뭐 새로 설치해야 되는 건 아니냐 그런 예상을 갖고 있어서.
아. 아유, 또 논란일 것 같은데.
그렇죠. 그래서 이제 환경부하고 국가물관리위원회의 그 어떤 결정을 지켜봐야 하는 그 문제점, 음. 넘어야 될 산이죠. 음. 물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뭐 또 요트도 띄우고 뭐 이러려면, 그리고 또 경관도 그렇고 음.
그러니까요.
다리만 뚝 있으면 그게 뭐예요? 그냥 물이 있어야죠. 그리고 하나는 재정이에요. 얼마 전에 세계 유니버시아드 대회 경기 대회를 유치했죠.
그렇죠.
충청권에서.
이천이십칠 년.
예, 근데 일단은 지금 세종시에서 이제 폐회식을 하자. 근데 세종시가 지난 수년간 문제됐던 종합운동장이 없잖아요. 음. 이제 이걸 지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국비로 다 백 퍼센트 못해요. 음. 지금 유치를 했어도 시비가 들어가야 돼요.
네.
여기가 블랙홀이 될 수밖에 없어요.
어, 돈이.
지금 이쪽으로 집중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아하.
재정이 있습니까? 튼튼합니까? 이런 계획들 잘 추진될까요? 안 될 겁니다. 그러니까 재정이 없다. 그래서 민간을 유치하자는 의견도 있는데 민간이 올까요? 수요가 있, 있다는 거를 전망할까요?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들이 우리가 장밋빛 사진을 그리고 있지만, 장밋빛 그림을 그리고 있지만 되게 어려운 문제들이 많다는 거는 분명히 이제 인지를 하고 가야지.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건설, 건설, 건설 이런 문제보다도 관광 인프라 만들고 이런 재정이 들어가고 이전에 향후 십 년을 보고 이십 년을 보고 계획을 짜는데 일단은 집중하고, 근데 좀 녹록치 않을 거라는 거는 저는 뭐 확신하고 있습니다.
세종보가 설치가 됐을 때와 안 됐을 때의 극명하게 차이점은 있기 때문에 그 세종보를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아예 없애고 다시 원점에서 할 것이냐, 아니면 있는 것을 유지보수를 통해 가지고 뭔가 좀 수위를 높여볼 것이냐, 이런 부분에 대한 결정이 좀 빨리 나야 될 것 같고요. 어, 애초, 그러니까 뭐 전체적으로 여론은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 애초에 그 노무현 전 정부 때 그 세종보는 사대강보와 다르게 친수 목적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그 목적에 맞게 운영을 할 수 있도록 어, 방향성을 설정해서 이제 더 이상의 정권이 바뀌면 정책 혼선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하는 그런 시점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 그게 결정이 돼야 그 다음번을 나아갈 수 있다고 좀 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적은 예산으로 작은 재미들을 부여할 수 있는 요소들은 아이디어로 충분히 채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진주 남강 같은 경우 최근 시월에 그 남강 유등축제를 했는데 거기는 물론 수위가 어느 정도 돼요. 되지만 거기에서 그 부교라고 하죠. 잠깐 축제 때만 그 다리를 만들어가지고 시민들이 건널 수 있도록 하는, 하고 이제 유등을 띄워놓고 비축제를 하는데 그 부교를 건너는데 비용 수입만 팔억 원이 넘게 수입을 거둬들였고, 그리고 유람선을 운영하는 것들이 한 번 이십 분 타는데 성인 기준으로 한 팔천 원 정도 받아요.
어, 예. 오, <laughs> 그래요.
근데 많이 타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좀 그런 어떤 뭐 작은 부분에서 축제를 하면서 뭔가 이 금강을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은 꼭 수위가 높지 않더라도 어, 해볼 수 있는 것들은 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시도들을 하면서 좀 거시적인 어떤 금강 세종보라든가 이런 것들을 동시에 같이 좀 바라보면서 금강 세종보 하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못해 라고 하는 것은 아닌 것 같고, 그런 시도들을 조금이나마 하나씩 하나씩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굉장히 뭐 쉽지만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진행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아까 언급을 하셨던 비단강 금빛 프로젝트와 관련된 연구 용역이 이제 곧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내년 상반기 정도에 이제 결론이 나온다고 하니까 좀 어떤 뭐 결론들이 좀 담길지 한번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좀 가져보면서 좀 계속 이어서 빛과 관련된 몇 가지만 한번 좀 더 짚어보도록 할까요? 얼마 전에 세종축제에서 처음 선보였었는데 낙화놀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뭐 이게 세종시에서 이제 앞으로 좀 정기적으로 열릴 것이다 이렇게 되는데, 그때 혹시 직접 보셨습니까? 저는 사실 그때도 저 직접 참여를 못 해봐서.
낙화축제는 또 전국적으로도 다른 지역에서도 뭐 이십 회 이상 된 그 행사들도 있고, 자료를 보고 말씀드리면 경북 안동 하회마을에서는 선유줄 불놀이라고 음.
네. 네.
있고, 전북 무주 안성면에서는 두문마을 낙화놀이라고 있고, 경남 함안에서는 올해 세종축제가 열리던 그 시점에서 어, 제이십구 회 낙화놀이가 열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낙화라는 부분이 어떤 불교에서 그 유래되어 온 어떤 전통 문화인데, 그 불을 태움으로써 어떤 뭐 소위 말해서 액땜을 하고, 음.
어, 그렇죠.
그다음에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한다라는 뭐 그런 의미들을 좀 담고 있어요. 그래서 마을에서도 좀 하고 불교에서도 하고 이런 부분인데, 낙화봉이라는 것이 있고 거기에 숯이 이렇게 타면서 불을, 불빛을 쫙 펼쳐지면서 이렇게 내려오거든요.
네. 어, 막 타닥타닥 하면서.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해서 불꽃놀이는 공중 상당히 높은 곳에서 원거리를 두고 그 하늘을 바라보는 거지만, 이거는 사람 키의 한 두세 배 정도 높이에서 쫙 떨어지다 보니까 불빛을 가까이서 보면서 뭐 예를 들어서 그 사천 개의 불빛이 동시다발적으로 쫙 펼쳐지면 주변이 어두운 상태에서는 나름대로의 장관이 펼쳐질 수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어, 어,
그래서 이제 그 우리 세종시에서는 영평사에서 낙화축제를 계속 꾸준히 해왔는데, 그것을 보고 최민호 시장이 이거를 우리 축제로 가져오자 해가지고 이번에 시범으로 시월 십이일 날 한번 진행을 했는데, 그때는 뭐 사천 개는 아니었고 한 천육백 개 정도로 했는데 어, 호응들이 괜찮았어요.
아, 그래요? 음.
어, 괜찮았는데 뭐 안전사고의 문제, 어, 서른세 명이 이렇게 뭐 약간 왜냐면 너무 가까운 곳에서 하고 뭔가 좀 관리가 좀 안 된 부분이 있었어요.
어, 아, 참. 예.
그래서 이제 내년도에 만약 하게 되면 호응이 분명히 확인이 됐기 때문에 하는데, 안전관리를 좀 신경 쓰면서 어떻게 좀 그 어떤 불빛, 빛에 대한 어떤 어, 사람들의 갈증을 풀어줄지에 대한 부분들, 기술적인 문제들을 잘 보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낙화놀이 말고도 내년부터 뭐 루미나리의 축제, 이제 아까 잠깐 언급은 해주셨지만 뭐 빛축제, 흔히 이제 빛축제라고 하죠.
네.
이런 루, 루미나리의 축제를 뭐 세종시에서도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 이 소식도 아마 굉장히 좀 시민들이 기다리지 않을까 싶어요.
예산이 한 사억 원 정도 반영이 됐어요. 그래서 내년 십이월에 시작을 해서 한 이 개월간 이제 운영을 한다는, 예, 그렇죠.
어, 아, 한참 멀었네요. <laughs> 네.
계획인데 어쨌거나 이제 시도하고 있다. 그리고 미-, 빛축제를 하여금 세종시 문화를 만들어 보겠다. 뭐 이런 생각이었으면 좋겠는데, 방식은 조명이 이제 설치되면서 미디어 파사드 방식이라고 건물에다가 이제 그 스크린으로 이제 꾸며가지고 빛을 내는 그런 방식도 적용을 하고, 구간별로 이제 주제를 선정해서 이제 빛을 발하는 뭐 이런 프로그램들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음. 아,
근데 이제 뭐 아까 낙화축제도 그렇고 빛축제도 그렇고 전국 각지에서 운영되고 있는 축제들이에요. 그리고 이 빛축제 같은 경우는 뭐 언론을 통해서 보겠지만 돈잔치다. 음, 조금 이제 예산 낭비다. 그리고 세종시만의 어떤 문화를 살릴 수 있는 축제겠느냐, 이런 의문점도 제 개인적으로는 들고 있어요. 그래서 저 이 문제에 대해서는 잘 곱씹어 보고서 추진을 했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일단 예산이 반영됐으니까 어쨌든 빛축제를 추진하면서 세종시의 어떤 특유의 색깔을 묻어나게 할 수 있는 그런 방식들을 개발했으면 하는 게 이제 제 바람이에요. 예.
루미나리의 축제는 올해 그 십이월 정도에 대전의 은행동 으능정이 거리에 가면 만나볼 수 있는데 미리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같이 갈까요? 어떻게?
<laughs> 대전은 좀 머네요.
예, 예, 예.
<laughs>
아무튼 뭐 사실 제가 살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 연말이 됐을 때 어, 이제 으능정이 거리 같은 그런 어떤 루미나리아 축제에 대해 갈망은 있어요. 왜냐면 빛을 어디서 보냐면 각 아파트 단지에 크리스마스 트리 요거, 요게 다거든요.
아, 그게 다죠.
사실 다였는데 이렇게 좀 중앙 보행교에서 음.
<laughs>
그런 축제를 한다면 일단 시민들의 욕구를 어느 정도 어, 사억 원 예산이 물론 어떤 소모성 예산일지언정 한번 좀 해보면 좋지 않겠냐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인지 올해 십이월에 또 세, 세종시에서 그 금강 보행교 주변에 수변이 있잖아요.
음, 음,
그 나무들이 쭉 있잖아요.
예, 음,
크지 않은 나무들의 트리거리를 좀 만들고 조치원역 광장에도 좀 트리거리를 좀 만들겠다라고 좀 했는데 어떨 것 같아요?
어.
거기서 왠지 저녁 모임을 해보고 싶지 않을까요?
뭐 술 한 잔은 하고 싶죠. 근데 이제 세종시만의 문화를 만들 수 있겠느냐.
그런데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런 문체부에서도 야간 관광 특화 도시라는 이런 공모 사업을 좀 진행을 해서 일부는 뭐 국가에서 지원도 해주고 하는 그런 사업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세종시도 이런 데 좀 응모를 해보면 어떨까요?
좋죠. 좋죠. 그러니까 국비가 지원이 되니까요. 뭐 매칭이긴 한데, 국비 십이 매칭이긴 한데 한 사 년간 한 십이억 정도가 이제 또 지원이 되고 하니까 뭐 좋긴 하죠.
그렇죠. 음,
그리고 야관관광 특화 도시라고 알려지면 또, 또 전 국민들의 또 관심을 받을 것이고.
음,
그래서 이 지난 팔월인가요? 아마 문체부가 야관관광 특화 도시 공모를 통해서 두 개 도시를 선정을 했어요.
음. 아,
인천하고 저희 가봤죠. 거기 선정될 만하죠, 솔직히.
그렇죠.
통영, 통영, 통영 쪽에 이제 야간관광 특화 도시를 또 정부에서 이제 공모를 해요.
어디 속초, 아, 통영. 어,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뭐 십이월쯤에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세종시가 과감하게 도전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어,
지난 팔월에는 도전을 안 했거든요.
아,
어떤 어떤 사정 때문에. 그리고 이 야관관광 특화 도시라고 하면 관광 체류 시간을 증가시켜요. 그리고 소비를 증가시키고.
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세종시 입장에서는 탐을 낼 수밖에 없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빛, 물 다 있는 도시가 세종시라고 하니까 세종시만의 또 문화를 살리고 구축할 수 있는 여지도 생기고 발판이 되고 원동력이 될 수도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세종시에서 과감하게 좀 도전을 해봤으면 어떤 거.
팔월 달에 그 공모를 했을 때 이제 국내 처음으로 이, 이 사업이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취재를 좀 했었었는데 문체부에서는 아, 왜 세종시가 공모를 안 하는지 좀 안타깝다는 표현을 했어요.
어, 그래요? 음.
사실 왜냐면 인천하고 아까 통영이 그 선정됐다고 했잖아요.
네.
인천은 항구를 품고 있는 도시여서 국제 명소형이라는 타이틀로 별도의 공모 줄기가 있었고, 통영이 된 것은 성장 지원형이에요. 성장 지원형이라는 것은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는 도시만 접수해라 이게 아니고, 앞으로 성장을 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갖추고 국가의 지원이 있으면 어, 관광도시로서 성장할 수 있는 어떤 그 좋은 자원을 갖고 있다. 이런 거에 해당하는 거거든요. 물론 통영하고 경쟁해서 세종시가 이기기는 어려웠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번에는 반응이 좋았기 때문에 대전도 넣었다가 떨어졌어요.
네.
어, 근데 어, 이번에는 한 번쯤은 도전하는 과정에서 발전할 수 있는 게 분명히 생기거든요. 그래서 떨어지더라도 한번 넣어봤으면 좋겠고, 어, 또 문체부에서 기다리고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 근데 세종시도 부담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통영 같은 경우 바다를 끼고 있고, 그러니까 야간관광이라고 하면 뭐 바다 특유의, 네?
저는 강을 끼고 있잖아요. 강을 끼고 있잖아요.
아니 뭐, 뭐 어쨌거나 이제 뭐 부담을 뭐 통영만큼은 아니니까 부담 부담을 되게 갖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laughs>
근데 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정부가 이 야간 특화 관광도시를 공모를 왜 하는 줄 아세요? 야간 경제의 중요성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국관광공사가 이제 야간관광 특화 도시를 해마다 선정해서 관광 콘텐츠 그 개발도 지원해주고 이 경제를 살리자 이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세종시는 군침을 흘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말씀드리면 시드니 같은 경우에는 오, 유월이 겨울이에요. 그래서 비수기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시기에 아, 들어보셨을 거예요. 비축제 바비드를 열어가지고 성수기로 바꿔버렸어요.
아니, 비비.
그리고 아, 비, 아 그런가요? 비비드, 비비드. 비비드고 밤에만 문을 여는 싱가포르 나이트 사파리.
어,
거리에서 뮤지컬을 볼 수 있는 그런 것도 개발을 했, 했고요.
어,
그러니까 미국 뉴욕 같은 경우는 브로드웨이 야경 투어. 그러니까 전 세계 관광들이 이제 소비를 막 여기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부에서도 야간 경제 중요성을 하기 때문에 이제 지역에 공모를 하는 거고, 그리고 세종시도 부담을 느끼지만 한번 도전을 해서 뭐 또 다시 도전을 하더라도 일단 뭐 학습이 되면 또 가능성이 있는 문제니까요. 뭐 그렇게 도전을 꼭 했으면 좋겠어요. 부담 느끼지 마셔라.
빛은 이 정도로 좀 정리를 하고 이제 물과 관련된 마지막에 좀 몇 가지만 한번 좀 정리를 하면서 사실 지금까지는 금강 보행교를 중심으로 한 금강과 관련된 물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 사실 세종시는 뭐 금강뿐만 아니고 아까 이희택 기자께서 계속 언급을 해주셨지만 뭐 고복저수지도 있고 신도시 내에는 여러 가지 이제 하천, 뭐 약간 인위적이긴 하지만 여러 가지 하천도 있고 하지 않습니까? 뭐 여러 가지 이제 하천을 잘 살려나가는 이제 그런 방법들도 충분히 고민해 볼 법한데 좀 어떤 것들이 앞으로 좀 있을 거라고 기대가 됩니까?
네네. 세종시 문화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천을 또 빼놓을 수는 없잖아요.
음.
그래서 내년 사월쯤에 그 어떤 엘에이치로부터 삼성천 관리를 인수받을 거예요.
예.
그래서 오월부터 이제 방축천하고 같이 음악분수를 가동한다는 계획을 갖고 있고요.
음. 아, 네네.
그리고 그 삼성천 음악분수 인근에 또 물놀이장, 물놀이장도 설치해서 여름철에 이제 가동할 것이고, 근데 이제 세계천 관련해서 구체화된 사업은 정확하게는 없어요.
음.
물놀이 시설에 대한 뭐 타이틀을 줘가지고 뭐 물놀이 뭐, 뭐 첨벙첨벙이라고 그러나요? 뭐 어떤 그런 타이틀을 해가지고 그 한 세 곳에서 교량 밑에 세 곳에서 한 다섯 곳 정도 해가지고 이제 뭐 주민 친화시설이나 놀거리를 제공한다는 계획인데요.
음.
여기서 이제 뭐 시민들의 단순 놀거리라는 것보다도 세종시에 가면 이런 문화가 있다라는 거를 분명히 이런 작은 요소로도 좀 확대해서 발전해 나갔으면 하는.
음.
그러니까 여기서 끝내지 말고 세종시엔 이런 문화가 있어. 동네 앞에 이런 문화가 있어. 세종시는 이래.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문화가 이런 문화예요.
서울에는 청계천이 있는 것처럼 좀 세종시에서 그런 핵심적인 그런 하천이 좀 있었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도 한편에서 가져보게 되네요.
아, 예.
중요한 건 스토리텔링이 중요해요.
그렇죠.
음.
스토리텔링이 펼쳐질 수 있는 그런 어떤 시작점이 또 됐으면 좋겠다는 거죠. 그런 것들이. 그리고 삼성천에도 음악분수가 생기는데 저희 집 앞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근데 삼성천 음악분수에서 스토리텔링을 할, 하려고 보니 주변에 허허벌판이 좀 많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하나씩 하나씩 채워나가면 어, 재미있는 그 도시, 그러니까 꿀노잼, 아직 완벽한 재미있는 도시는 안 되더라도 뭔가 해보니까 요것도 재밌네 라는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꿀노잼으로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이제 신도시를 벗어나서 읍면 지역으로 한번 가보시죠. 읍면 지역에서 좀 가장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조천변 벚꽃길 아니겠습니까? 저도 뭐 몇 번 취재차 이제 가본 적은 있지만 사실 봄에는 굉장히 멋있습니다. 한 사월 뭐 초에 한 열흘 정도는 벚꽃이 필 무렵에는 정말 멋있는 길인데 사실 그 이외에는 딱히 볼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좀 혹시 조치원을 비롯해서 읍면 지역에는 혹시 기대되는 앞으로 물과 관련된 하천과 관련된 좀 기대되는 소식들이 있다면 좀 뭐 전해주시죠.
읍면 지역에도 그 물과 관련된 명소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음.
이미 정착이 많이 됐고 티비 드라마에도 또 등장을 했었고요.
음. 어, 그래요?
조천변 같은 경우에 이제 벚꽃길이 세종시 삼 대 벚꽃길 중에 하나고요.
음. 어.
그다음에 연서면 고복저수지도 마찬가지고 벚꽃길로 유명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조천변에는 꼭 그 어떤 벚꽃만 있는 것이 아니고 내년부터는 뭐 유채꽃이라든지 음. 꽃들을 또 식재를 해가지고 어 어떤 계절별로의 방문할 수 있는 요소들을 좀 만들어 간다라고 좀 하고요. 연동면 같은 경우에는 올해 오월경이죠. 오월경에 미호천에서 미호강으로 승격이 된 미호강변에 그 유채꽃 단지가 있었어요. 네, 지금은 이제 그 생활체육공원을 조성하다 보니까 지금은 좀 그랬는데 지금은 정비가 좀 안 돼 있는 상태인데 뭐 내년에는 아마 유채꽃이라든가 코스모스를 볼 수 있는 사진 명소가 또 될 것으로 좀 보고 있고요.
아, 맞아요. 아, 어, 그렇죠. 음.
요번에 최근에 가보니까 억새가 엄청 많아요. 억새 거의 최대 군락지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물론 이제 다른 지역에 가보면 억새 군락지에다 이렇게 길을 내가지고 막 들어가서 찍고 이렇게 했는데 그런 건 하나도 없어요.
어, 그게 사진 명소인데. 음, 음,
그래서 음. 그런 것들도 잘 이렇게 자연을 살리면서 활용해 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조치원 전통시장이나 조치원역이나, 그러니까 조치원 같은 경우가 이제 천구백삼십일 년도에 이제 일제시대 때지만 읍으로, 우리나라 최초로 읍으로 승격된 도시예요.
네, 그렇죠.
세종시 같은 경우는 조치원을 갖고 있다는 게 복이거든요. 음. 동지역의 부족함을 채울 수 있는 곳이 조치원이란 말이에요.
음.
그래서 뭐 꽃도 식재하고 뭐 이렇게 하지만 이 조치원 문화도 세종, 세종시의 문화거든요. 그러니까 세종시의 문화로 확실히 이 전 국민한테 알릴 수 있는 문화로 흡수를 해서 그 안에 있는, 갖고 있는, 기존에 갖고 있는, 그러니까 이백 년, 삼백 년 된 전통시장을 더 관광상품으로 더 부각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도 세종시 문화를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일 거예요. 그, 그거에 대한 걸 생각을 해야 돼요. 시에서도. 동지역만.
조치원이나 뭐 읍면 지역 같은 경우는 뭐 빛과 물을 좀 뛰어넘어서 뭔가 동지역에서는 느낄 수 없는 그런 매력들을 그냥 찾아나가는 노력들을 해야 된다.
그렇죠.
뭐 이런 말씀이신 것 같고, 아무튼 이렇게 세종시를 좀 사랑하는 두 분의 마음이 닿아서 정말 세종시가 잘 발전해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이 시간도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핵노잼 도시 세종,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까지 행정수도 건설에 치중한 나머지 시민들이 즐길 수 있는 문화 부분엔 다소 소홀했던 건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이야기 나눈 빛과 물을 포함해서 앞으로 세종시만의 특징을 잘 살려서 더 이상의 핵노잼 도시가 아닌 핵꿀잼 도시가 될 수 있길 바라면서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